안녕하세요. 오늘은 왠지 파스타가 먹고 싶어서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파스타집을 다녀왔습니다. 샤로수길에 위치한 모잉이라는 파스타집인데요. 샤로수길에 매장이 두 개가 있고 저는 주차 때문에 낙성대역점으로 방문했는데요. 제가 원래 알던 위치에서 위치가 변경됐더라고요. 기존에는 매장 앞에서 주차가 가능했는데 옮긴 곳은 주차가 어려워 보였습니다. 사실 모잉은 관악구에서는 이미 맛집으로 소문난 곳인데요. 직장인분들과 학생분들 모두를 만족시키는 맛과 가격으로 새로운 곳을 도전하기보다는 인증된 맛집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잉의 분위기는 부담스럽지 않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좋다는 게 가장 장점일 텐데요. 요즘 오마카세나 파인다이닝처럼 어느 정도의 부담감을 갖고 가야 하는 곳이기보다는 편하게 식사 한 끼 하러 오기 좋은 곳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저도 정말 오랜만에 파스타나 먹으러 갈까? 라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식사하러 온 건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도 가벼운 마음으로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메뉴 가격은 메뉴당 만원 중반대에서 이만 원 안팎의 가격으로 과반수의 메뉴를 접해볼 수 있고요. 가격도 부담되지 않은 반면 맛도 맛이라 만족도에서는 정말 추천드리는 맛집입니다. 저는 오늘 게살 크림 파스타랑 로제 파스타를 먹었는데요. 두 메뉴를 먹어도 삼만 원 정도의 가격이라 요즘 물가를 생각해 본다면 어디서 국밥 먹을 때와 큰 차이도 없이 파스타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맛을 설명드리자면 맛은 정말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기며 맛있게 먹었다 정도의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맛이고요. 정확히 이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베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위치는 서울대 입구역과 낙성대역 샤로수길에 위치하여 꼭 모잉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맛집도 워낙 많고 어, 데이트 코스로도 괜찮은 장소이기 때문에 주말이 아닌 날도 편하게 찾아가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좀 데일리한 파스타 맛집 모잉을 다녀와 봤는데요. 사람이 어떻게 매 순간 특별한 맛집만 다니면서 먹을까 싶어서 오늘은 좀 더 편안한 분위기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어, 사실 그 어떤 음식들만큼 파스타라는 음식을 소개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파스타도 워낙 대중화되어 있다 보니 남다른 파스타 맛집으로 소개하기가 어렵고 고급 레스토랑에 자리 잡고 있는 파스타들이 워낙 맛있어서 일반 음식점에서 파스타를 추천하기가 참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오늘 방문한 모잉은 일반 음식점에서도 개성있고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맛집이라 생각되어 소개해봤습니다.
항상 부족함이 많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양한 맛집 리뷰 영상으로 재미있는 영상 전해드리고 싶은데 아직도 부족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도 언제나 다양한 맛집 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 제 맛있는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